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부터 부캐 키우려고 합니다. 지금 붉은 오크 이벤트인데 1분 남았네요. 이 군터의 스페셜 성장 물약을 부캐에 먹이고 올릴 수 있을 때까지 올리려고 합니다. 한 70까지 키울 생각이고요. 아마 이 성장 물약 하나로는 모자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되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성장 물약 먹였습니다. 이제 원래 키우던 조마루 캐릭터는 그거는 74.40%에서 멈췄습니다. 룬 포기했어요. 나왔다. 4일째인가 오늘이 성장 물약 먹은지 5일째군요. 벌써 58이 되었습니다. 이 붉은 오크 이벤트 때문에 꽤 빠르게 오르고 있는데 성장 물약 이거 한 달로는 절대 70까지는 무리인 것 같고 한 65 정도 생각합니다만 그 전에 일단 빠르게 영변 도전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내일이면 되지 않을까. 사냥은 그냥 간단하게 개밭에서 돌리고 있어요. 개밭이랑 에바. 벗땅은 안 돌리고 있습니다. 벗땅 뭐랄까 삑사리가 너무 많이 나서 왔다 갔다 하는 그 아덴이 너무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마음 편하게 개밭에서만 돌리고 있습니다. 오토가 너무 많아가지고 개밭에서 매너를 풀고 돌려야 돼 여기서. 레벨이 61이 되었습니다. 3일 전에 60 만들었는데 일이 바빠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퇴근하고 대충 사냥 돌리고 다시 나가고를 계속 반복했기 때문에 오늘부터 또 한가해졌기 때문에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오늘 기르타스 서버 시작하고 나서 2달 넘었죠. 3달이 다 돼가는데 처음으로 영변 도전을 하네요. 조금 심란합니다. 나올 거라고는 기대를 하진 않아요. 그 이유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말하기로 하고 일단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업적 보상도 아직 안 받아놨어요. 업적 보상 받고요. 하면은 변신이 4장, 이거랑 이거는 이번에 55, 60 찍으면서 중복 받은 것들이고, 한 장은 이벤트로 받았던 거, 그리고 하나는 변코 5만 개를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해서 이렇게 4장인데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돌리기 전에 이제 항상 제가 썬더를 외쳤는데 주피 썬더로 외쳐보라는 구독자 형님의 조언이 있었습니다. 제가 또 이런 거 잘 믿거든요. 가겠습니다. 주피 썬더 한 번만요. 쉽지 않죠.
기대는 안 했어요. 그런데 허무함이 역시 쓰나미처럼 밀려옵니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허무함 정말 거대하게 오거든요. 이걸 먼저 할 걸 그랬나? 인형. 인형이 정말 안 나와요. 이거 3개밖에 없어. 3달 동안 해서 이거 3개에 이거 하나 중복 먹었고 이거 하나는 이벤트로 받았던 거고. 그래서 이거 녹색을 좀 마음 먹고 모았는데 거의 한 달 가까이 모은 건데 녹색을 3번 돌릴 거밖에 못 모았습니다. 그만큼 안 나와 요즘. 일단 이거 3개 돌려서 파랑색 하나, 흑장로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흑장로라도 하나만! 아, 이거 3개. 한 번 더. 이렇게 또 한 달이 날라갔고요. 아, 진짜 현타 온다. 이런 게 조금 있어요. 내가 사용하고 있는 영변이 있는 상태에서 새로운 영변을 원하는 거랑 내가 지금 희귀변신으로 사냥하는 상태에서 영변을 원하는 거, 아무래도 절박함의 차이가 어마무지하죠. 저도 리넴하면서 1년 6개월 동안 영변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영변 없이 지금 기르타스 서버 하는 거 그렇게 힘든지는 모르겠어요. 익숙합니다. 저는 또 리세마라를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1년 정도 했기 때문에 검은 사막 하면서 이번에도 실패하겠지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하고 돌렸습니다. 그럼에도 이 밀려오는 우주 대폭발 같은 실망감은 어쩔 수가 없네요. 내가 진짜로 더럽고 치사해서 뽑고 말겠습니다. 정말 더럽고 치사해서 뽑고 맙니다. 그런데 지금 열받는 건 영변 때문에 열받는 게 아니야. 영변 실패 오케이. 그래, 쉬운 길이 아닙니다. 솔직히 한 방에 나오면 그게 도둑놈 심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씨발 인형은 좀 심한 거 아닌가. 한 달을 모았는데 녹색이 13개고 그것마저 다 실패하고 나니까 여기서 현타가 엄청 크게 옵니다. 아쉬운 마음에 내용은 없고 뭔가 주절거림이 많았네요. 죄송합니다. 영변 실패가 하루 이틀도 아니고 계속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이 캐릭터 70 만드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소소하게 다이아 수급하면서 하려고 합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